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표고버섯 볶음 맛있게 해드릴게요. 지켜봐 주세요. 표고는 굉장히 싱싱하면서 튼실하거든요. 제가 깨끗하게 손질해 가지고 밑에 기둥하고 다 떼두었고요. 이 표고는 숲속의 고기라 할 정도로 단백질이 풍부하고 근육 만드는 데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저열량식품이니까 표고버섯 많이 드세요. 재료 간단하니까 소개할게요. 진간장하고 굴소스하고 맛술하고 식용유, 참기름, 통깨, 통마늘하고 당근 조금하고 쪽파 조금 있으면 됩니다. 표고버섯 썰어줄 건데요. 어서썰기 안하고 도톰하게 할게요. 오, 표고의 향이 굉장히 진합니다. 고급진 향이 싹 올라옵니다. 요렇게 도톰하게 썰어줄게요. 팬에 다 담아주세요. 요 식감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약간의 쪽파 썰어줍니다. 당근 조금 채 썰어줄게요. 통마늘 한 8알 정도 편으로 썰어줍니다. 중약불입니다. 식용유 약간 둘러줍니다. 저는 아보카도유 사용할게요. 여기에 맛술 한 스푼 들어갑니다. 진간장 한 스푼입니다. 이렇게 해서 살짝만 볶을게요. 중약불에서 살짝 볶아줍니다. 여기에 마늘하고 당근 먼저 넣어주세요. 중약불에서 하면 버섯이 약간 숨이 죽으면서 수분이 조금씩 나오거든요. 탈 염려는 없습니다. 굴소스 한 스푼 들어갈게요. 볶아줍니다. 수분이 약간씩 나면서 쫀득쫀득해지거든요. 이때에 쪽파 썰은 거 다 넣어줄게요.
마지막으로 참기름 조금 두르고 통깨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잘 섞어주면 맛있는 표고버섯 볶음이 완성입니다. 불을 끄도록 할게요. 자, 부산아지매표 생표고버섯 볶음 완성입니다. 굉장히 쫀득쫀득하면서도 표고향이 고급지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들어 드시고 식물성 단백질 많이 챙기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